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태화산입니다. 아, 아까 현동 어, 하류 쪽으로 갔다가 어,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해서 어, 점심을 먹고 어, 여기는 현동 어, 한 중류 정도. 여기는 뭐 산을 넘는 데라 뭐, 뭐 어디라고 뭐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어, 저도 지형도 이쪽은 잘 모르고, 여기는 제가 이십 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아, 비포장이고 어, 다니기가 진짜 안 좋았는데, 아, 그리고 나가지고 처음 와보는데 아, 막 길을 다 포장을 해놨더라고요. 포장을 해놓으니까 뭐 어디가 어딘지 몰라서 한참 헤매다가 결국 찾아서 왔습니다. 아, 주변 경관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아, 지금 돌밭에 어, 내려온 지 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이쪽은 돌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어, 저 밑에 하류, 하류 쪽까지 갔다가 아, 올라오면서 어, 탐색을 할 예정입니다. 아, 같이 동참해 주신 어, 분들은 지금 위쪽에서 열심히 탐색들 하고 계십니다. 아, 이따가 어, 행여라도 뭐 좋은 작품이나 뭐 쓸만한 게 나오면 제가 다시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쪽은 아직도 어, 때가 많이 꼈네요, 돌밭에. 이쪽은 이렇게 <clears throat> 돌이 모암이 좋습니다. 칼라석이 모암이 좋고, 어, 이쪽에도 역시 수림석이며 월석, 어, 그걸 위주로 탐색을 해볼 겁니다. 어, 좀 내려오니까 어, 그래도 돌이 조금씩 보이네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저만 알고 있는 돌밭이 아니라 어, 한 몇 사람이 다녀간 흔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돌을 끄집어낸 흔적이 보이시죠?
세상에 나만 알고 있는 돌밭이란 없습니다. 어, 어떤 분들 보시면 어, 자기밖에 모르는 돌밭이라고 하는데 거의 없습니다. 저기 돌밭이 저 끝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밑에까지 갔다가 올라오면서 어, 세밀하게 살펴볼 참입니다. 아, 여기도 다른 곳하고 마찬가지로 물가 쪽은 이렇게 때가 많이 꼈습니다. 어, 이런 청석, 꼭 개구리 청석 같은 석질의 돌도 보이고, 이렇게 보시면 아주 큰 대작들도 많이 있어요. 아, 이렇게 보시면 아직 얼음이 남아있죠? 얼음 있는 데서 어, 이쪽 물까지는 거의 얼었다고 지금 녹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올라오면서, 근데 때가 좀 묻긴 한데, 그래 확률적으로 볼 때는 얼었다가 녹은 쪽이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마 요런 쪽을 어, 집중 탐색해 볼 참입니다. 저는. 여기 보면 돌이 깨끗한 게 보이시죠? 그런 건 다른 어, 애석인들이 벌써 뒤집어 놓은 상태입니다. 음. 여기는 아마 어, 제가 장담하건대 몇 사람 많이는 알지 못할 겁니다. 워낙 찾기가 어려운 곳이고, 어, 그래서 어, 한 지금도 돌 뒤져놓은 상태를 보니까 음, 뭐 많아야 한두 분 정도 이렇게 왔다 간 것 같습니다. 아, 요거 칼라 멋지네요. 요거 아, 일단 놔둬보고 나중에 없으면 뭐 저거라도 가져가야 되겠어요.
아, 물 진짜 깨끗하죠. 물 아주 바닥까지 깨끗하게 보입니다. 아, 여기는 얼음이 아직도. 아, 또 오후 되니까 바람이 살랑살랑 불기 시작하네요. 아, 확률 쪽, 확률적으로는, 아, 제가 왜 지금 이쪽 밑에 하류 쪽에서 내려와서 보냐면, 어, 지금 저희가 총, 어, 여섯 분이 탐석을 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확률적으로 따지면, 어, 하류 쪽보다는 상류 쪽이 좋습니다. 사람이 많다 보니까 저는 그냥 아예 밑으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아, 지금 뭔가 하나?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지금 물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어떨러는지. 아, 아, 아쉽습니다. 아쉽네요. 아, 그리고 여기도 이거는 옥석 종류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아, 이쪽 현동에도 어, 옥석이 나옵니다. 근데 이쪽 현동 옥석은 어, 이렇게 푸른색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십시오. 아, 이거는 뭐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제가 구독자님 선물석을 하나 챙겨 드려야 되는데, 어, 챙길 수 있을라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열심히, 어, 하다 보면 나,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제가 진짜 멋있는 돌 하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짜잔. 이거 보십시오. <laughs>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 중간에 호수도 잡히고 가져가고 싶네요, 진짜. 아, 이쪽 그래도 하류 쪽이다 보니까 어, 물을 많이 맞아서 그런지 이렇게 대작인데도 어, 변화가 있고 파임이 푹푹 들어간 돌들이 어, 보이네요, 많이. 하, 이런 거 정원에다 탁 갖다 두면은 멋질 텐데. 여기는 차도 못 들어오고 어, 한여름에는 보드가 없으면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위험한 것이에요. 물살도 세고. <clears throat> 지금 어, 겨울철이라 지금 물이 어, 빠져서 어, 그나마 이렇게 왔지. 여름에 올 것 같았으면은 뭐 보드를 가져오든지 그랬을 겁니다. 음, 아, 얼음이 지금 막 녹기 시작하네요. 음. 아, 요즘 너무 탐석을 강행군 하다 보니까 어, 좀 피곤하네요. 아, 그래서 내일, 내일 하루 쉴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 쉬면은 또, 어, 막상 쉬면서 잠도 좀 푹 자고, 어, 그러고 싶은데, 아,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또 어떨 때는 놀면은 더, 어, 피곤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침에 일어나 보고, 어, 컨디션이 괜찮으면 또 돌밭을 찾아서, 어, 또 탐석을 떠나볼 겁니다. 어, 물론 내일도, 어, 탐석을 하게 된다면, 어, 물론 영상, 어, 찍을 겁니다. 찍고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고. 아, 미끌.
아, 아직도 한참 내려가야 되네. 아무튼 아, 제가 어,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직 본격적인 탐석은 시작이 안 됐는데 어, 혹시 좋은 작품 나온다 그러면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아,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